자, 이번 시간은 이렇게 무슨 말이냐면 이 친구도 보면은 파워가, 너도 파워가 되게 좋아. 내가 볼 땐 볼이 센 편인데 그게 아까도 우리끼리 대화를 잠깐 했잖아. 이제는 파워가 없는 사람은 당연히 파워를 길러야 되고 파워가 있는 사람은 또 파워 때문에 망해. 왠지 알아? 그 센 거에 끝이 없으려고 해. 파워에도 이제 내가 끝이 있으면 그럼 이제 오늘 할 게 뭐냐면 여러분들도 잘 보세요. 어떻게 할 거냐면 오늘 할 게 자, 봅시다. 자, 준비. 자, 준비. 레시브 잡어. 그러니까 서브 넣고. 서브 그냥 가볍게 툭. 그냥 너클로. 가운데 쪽으로 약간. 됐어. 잡어. 됐어. 그렇지. 가서 여기를 보고 봐도 좋고 여기를 봐도 좋은데, 그러니까 보통 그러니까 가서 세게 치지 말고 딱 가서 이제 여기하고 이 장애물을 보라는 거지. 봐서 그냥 툭. 뭔 말이냐? 힘으로 느끼지 말고 코스 읽어봐. 그러니까 약간 백으로 넣고 만들어. 아니, 카트볼 말고. 카트볼 말고. 5구, 5구. 카트볼은 떠야지 제끼는 거니까. 자, 만들어. 에헤이, 이렇다니까. 상구 절대 먹으면 안 되지. 걸어. 그렇지. 그러니까 내 말은 내가 시범을 보여주면, 그러니까 이제 딱 이렇게 서브를 넣었어. 그럼 이제 카트볼을 걸었어. 그러면 이렇게 하고, 어? 이 목적 5구를 딱 잡았을 때 딱 그 빈자리를 보는 거지. 이렇게. 어? 날려. 뭔 말인지 알지? 안 맞아도 돼. 안 맞아도 되는데 지금 보면은 그거를 자꾸 이제 한 방만 기르려고 파워는 너는 넘친다니까. 그러니까 이기고 있는데도 이런 게 이기고 있는데도 이걸 그냥 세게 밖에 감이 없는 거야. 부드러워져야 된다고. 걸어. 좋았어. 오케이. 스윙을 크게 가져가고 겁을 확 줘. 그러니까 딱 넣고 겁을 확 줘. 그러니까 자, 준비. 카트볼을 걸고 겁을 주라고. 카트볼에서 말고 짧게 겁 줘. 겁을 이렇게 주고. 그러니까 카트볼을 살짝 걸어. 짧게. 그 다음 겁을 확 줘. 아니, 겁을 주라니까. 이해 못해? 다시 카트볼을 짧게 걸고. 자, 많이 빼. 그렇지. 움직여. 자, 이쪽은 코스 보라 그랬잖아, 지금. 자, 다시.
자, 해봅시다. 자, 준비. 백쪽 잡어. 잡어. 코스 보러 가. 그렇지. 다시. 코스 보러 가. 코스 보라고. 그 와중에. 코스 봐. 여기 보지 말고 코스 봐. 그거 봐. 그럼 맞추기만 해, 그래. 아니, 세게 안 쳐도 좋아. 맞추기만 해. 자, 잡어. 오케이. 자, 맞춰. 오케이. 일로 미들에다 걸어. 카트볼. 자, 맞춰. 좋았어. 자, 맞춰. 다시 맞춰. 맞춰. 그거 봐. 그러니까 자세를 내가 주는 공이 낮게 줬어도 세게는 안 칠 거니까 낮아갖고 딱 그 여기 양쪽으로 코스를 보라니까. 자유자재로 봐봐. 그렇지. 낮으면 낮은 대로. 좋았어. 그러니까 뭐 미들 화쪽. 일단 화드라이브만. 세게 안 쳐도 된다고. 아, 연기력이 없어. 아, 이게 자. 내 말은 그냥 이렇게 맞추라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어? 자, 이게 카트볼을 만들었어. 그러니까 이게 찬스가 왔어. 그러면, 어? 지금 어때? 뭔가 이렇게 확 세게 하는 척 하면서, 그러니까 연기력이 있어야지. 너는 솔직히 얘기해서 그냥 힘으로 다 꽂아버리려고 한다. 이렇게 왔을 때. 연기력이 있어야지. 자, 만들고 확 빼! 봐, 못 빼지, 못 빼지. 제일 크게 빼봐. 타임 못 맞추겠지. 이거 봐. 내가 볼 때는 1도 없는데.
세기만 되네.
어? 툭 밀어넣어봐. 어려운 거야, 이게. 그러니까. 세게 하는, 봐봐. 세게 하는 척을 하고 갖다 대봐. 그러면, 오케이? 이렇게 하면 쉽겠다, 그래. 걸고, 세게 하는 척 하고, 그렇지. 걸고, 세게 하는 척 하고, 그렇지. 쭉 길게. 걸고, 세게 하는 척. 어렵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슨 말이냐면, 세게 쳐야 감이 있는 거야. 약하게 치는 게 더 이렇게 더 예민해야 되는 건데, 세게 치지 못하면 감각이 없는 거라고. 그렇다니까. 그 앞에 라바 특성이 하드하니까 더 그렇지. 그럼 하드한 라바 쓰면 뭐 세게만 쳐야 된다는 거네. 그건 아니지. 자, 걸고 세게 하는 척.
아, 연기, 연기, 연기. 겁만 주고, 그렇지. 연기가 없네. 그러니까 선수들이 잘하지. 세게 치는 척하고, 그냥 코스만 세게 치는 척하고, 툭 코스만 바꾸지, 이렇게. 세게 치는 척하고, 툭 코스만 이렇게 바꾸지. 그치. 이게, 그러니까 이게 묵은지 같은 거야, 지금. 아직까지 너가 드라이브는 되게 잘하는데, 파워가 좋은 거지 여유가 없으니까 이 파워가 좋은데 한 번 미스가 나버리면 이게 뭐라 그러지? 그럼 이렇게 생각해요. 파워가 좋은 사람도 미스가 한 번 나면 계속 나오는데 자기가 이제 자기 무덤 안다고 내가 미스가 많이 나올 것 같으면 이제 약간 또 이렇게 연기를 할 줄 알아야지. 이렇게 자 하고 그렇지. 지금 좋았다. 오케이. 확 하는 척하자. 툭. 제일 천천히 해봐. 그냥 넘겨봐. 그렇지. 몸으로. 그렇지. 이게 이렇게 하면 상대가 받아칠 것 같아서 잘 못한다? 처음에 그래. 내가 만약에 확 하다가 이러면 상대가 빵 받아칠 것 같거든? 근데 상대는 또 상대 입장에선 그렇다고 해서 내가 힘이 없게 오는 걸 받아치기가 또 쉽지 않아. 그렇지. 만들어. 또. 봐. 자리 따져 가야지. 오케이. 그러니까 몸 이 정도 여유가 없다니까. 좋아. 세게 안 쳐도 돼. 세게 안 쳐도 돼. 100%짜리. 좋았어. 몸 쓰고. 몸 쓰고. 이거 되게. 그러니까 이거를 거꾸로 생각해봐. 여러분들도 공을 세게 치는 거에만 항상 노력했지. 어? 이렇게 뭔가를 지금 부드럽게 만들려고 하는 거에 투자를 할 시간도 없고.
한번 출발해야 돼.
짬밥이지, 짬밥이. 짬밥이 얼마나 먹어야 이렇게까지 하겠냐고. 짬밥 드라이브지, 쉽게 얘기해서. 네, 짬밥이 이제 여자분들은 잘 이해 못하겠지만, 자, 남자는 무슨 말인지 알잖아. 봐봐. 또 먹으면 안 되지. 툭 밀어넣는 거라니까. 그렇지. 맞춰봐, 맞춰봐. 그렇지. 그러니까 막 이렇게 하고 툭 밀어넣어보라니까. 장난치듯이. 아이, 쏘리. 장난치듯이. 배꼽에 잡아야지. 좋아. 근데 봐봐. 내 눈에는 아직까지 엉성해. 뭔가 지금 넘기는 건지.
여유가 있어서 넘기는 게 아니라, 내가 그냥 약하게 치는 거다. 이런 느낌. 어? 이게 뭔가 세게 칠 수 있는 걸 살짝 가지고 논다는 느낌이 아니라 내가 그냥 갑자기 그냥 이렇게 약하게 치는 것 같은 느낌. 그러니까 세게 칠 수 있는데 이런 느낌이 아니라 지금 보면 아, 그냥 나 살살 치는 거야 이런 느낌이지. 이게 조금 어려워요. 이게 그러니까 좀 묵은지 같이. 수고하셨습니다. 어려워.